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방전술 2권 이제 이론을 전체적으로 일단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부터 파트 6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일단 문제풀이를 하겠습니다. 책에 지금 전체 문제의 한 60%, 55% 정도 실어놨는데요. 다 실으려니까 책이 너무 두꺼워져 가지고 일단 그 발췌를 해서 한 55%, 한 60% 정도를 실어놨고요. 자, 나머지 문제들은 따로 하거나 문제집 형태로 만들어서 시험 치러 들어가기 전에 한 달 전에 여러분들 보면서 쭉 정리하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일단 책에 있는 내용들을 먼저 우리가 한번 문제도 익혀두고 또 해설을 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현장 활동 임무 수행에 앞서 그 활동에 어떠한 위험성이 잠재되고 있고 수반되는지를 이해해야 하며 활동에 대한 철저한 지식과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은 안전에 영향을 주는 요소 중 어떤 요소에 해당이 되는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가만히 보면 1번의 행동의 능력 수준, 2번의 행동자의 직간접적 상태, 3번 현장의 환경과 분위기, 4번 행동자의 활동에 대한 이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를 가만히 연결해 보면 4번이 여러분들 답으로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답이 4번이 되겠고요. 자, 해설을 보면서 한번 이해를 한번 돕도록 하겠습니다. 행동자의 활동에 대한 이해. 우리 대원들이 활동에 대한 이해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죠. 활동 자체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현장을 내가 이제 임무 수행하기 전에, 우리가 인명구조하러 들어가기 전에, 불을 끄기 전에 그 활동에 어떤 위험성이 잠재되어 있고 수반되어 있는지를 이제 이해해야 되겠죠. 하고 활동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활동은 위험성은 어느 정도이고 그 위험에는 어떻게 대응해야 안전을 확보될 수 있는가 등의 활동에 대한 철저한 지식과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행동자의 능력 수준, 세 번째는 행동자의 직간접적 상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현장의 환경과 분위기가 있는데요. 자, 1번 이렇게 이해가 우리가 봤고요. 2번의 행동자의 능력 수준은 개인의 현장 적응에 대한 기술이나 능력 미달은 종종 사고 발생의 큰 원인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육체적 한계 역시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는 게 행동의 능력 수준이죠. 내가 지금 우리가 방호복을 입고는 1.5m 밖에 점프를 할 수 없는데 2m 정도 점프를 하게 된다면 평상시에, 그죠?
예. 그렇게 되면 바로 사고하고 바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충분한 지식, 능력, 기술 능력 없이는 누구도 안전하게 행동할 수 없다는 것은 사고 사례가 여러 가지로 이제 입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행동자의 직간접적 상태, 행동자의 정신적, 신체적 상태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따라서 순간의 상황 대응 요구가 우리가 대원의 자기 능력보다 더 클 때 안전사고가 먼저 발생하겠죠. 자, 그러므로 인간의 신체, 정신적, 신체적 리듬을 결정하는 태도, 감정, 활동자의 정신적, 신체적, 직간접적 실태는 인간의 행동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정도 그렇고요. 그죠? 태도, 정신적, 신체적, 직간접 실태는 인간의 행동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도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심리적 요소는요. 패닉에 빠지게 되면요, 제대로 뭐 정상적인 활동을 못 하니까요. 예. 그 다음에 이제는 개인의 안전을 상실하게 합니다. 정상적으로 이렇게 요소들은 또 무분별한 태도로 행동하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심리적 요소들이. 그 다음에 현장의 환경의 분위기, 현장의 환경 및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환경 및 분위기는 자연적인 요소와 인간적인 우리 인적인 요소가 있겠죠. 요소가 있는데 자연적 분위기에 뭐가 있겠습니까? 눈, 비, 먼지, 뭐 추위, 더위, 야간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안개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적 요소는요. 집, 이웃, 직장, 책임자 뭐 이런 인적 요소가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따라서 이제 우리가 안전사고의 요소가 된다 하는 것, 꼭 안전에 이제 영향을 주는 요소가 되겠죠.